성조숙증이 의심되는 경우 기본적인 신체 진찰과 더불어 문진을 통해서 발병 시기와 가족력, 사춘기 발달 정도 등을 파악하고 골연령 검사와 성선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자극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뇌질환 감별을 위한 엠알아이, 복부, 골반, 고환 초음파 검사 등을 상황에 따라 진행하게 됩니다. 기질적인 원인이 밝혀졌다면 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특별한 원인 질환이 없이 특발성 성조숙증의 경우에는 사춘기 진행을 늦추기 위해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성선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작용제 주사를 맞게 됩니다. 이러한 호르몬 치료는 환자의 최적의 성장을 목표로 치료 과정을 계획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꾸준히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고 주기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치료 기간은 진단된 연령 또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대개 이 년에서 오 년간의 치료 기간을 갖게 되고 이 기간 동안에 삼 내지 육 개월 간격으로 성장 속도를 평가하고 골연령 검사 및 혈액 검사 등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조건 중 하나인 치료 시작 연령은 여아에서는 만 구 세 이전, 남아에서는 만 십 세 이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 건강보험이 적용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